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해를 품은 달에서 이훤 역할을 맡은 김수현입니다.
그 죄를 무엇으로 다 갚을 셈이야!
음, 예, 제가 헌을 준비하면서 가장 크게 비중을 두었던 부분이 아픔이었어요. 왕으로서 모든 것을 다 가졌고 모든 사람들이 나를 우러러보지만 나에게는 너무 큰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는, 예, 그 부분을 가장 보여주고 싶었습니다. 아, 주위에서는 다들 너무너무 좋아하시고요. 특히 이제 저희 어머니가, 저희 어머니가 항상 제가 이제 촬영을 하느라 좀 집을 잘 못 찾아도 어머니가 항상 웃고 계시고 <laughs> 예, 그렇습니다. 헌이 갖고 있는 매력이 사실 인간 김수현이 가지고 있는 면보다 좀 더 큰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드라마를 하면서 아, 이런 매력들을 진짜로 실제로 내가 소화할 수 있다면은 좀 살아가면서 많은 도움이 되겠는데 하는 생각도 많이 들어서 이제 한 주 남았지만 예, 내 것으로 만들려고, 제 것으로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뭐랄까, 처음에는 서로 좀, 좀 딱딱했다고 할까요? 굳어있다고 할까요? 예, 그래서 서로 이렇게 좀 투박하게, 좀 딱딱하게, 그리고 실제로도 우리 보면 그렇잖아요. 안녕하십니까? 식사는 하셨습니까? 뭐 이런 분위기였다면 그것들이 이제 점점 유해지면서 자연스럽게 좀 섞여가는 중인데, 그래서 꽤 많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한 주 남았네요. <laughs>
잠시만요.
예, 제가 연기하는 헌은요, 이 나라의 왕이지만 또 왕으로서 왕이기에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을 이루어지게 만든 인물이라고 생각합니다. 음, 인기 비결, 비결이라고 하면은 예, 모든 것은 드라마에 있지 않을까요? 저희 해를 품은 달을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또 어떻게 이렇게 마지막 한 주가 남았네요. 아직 실감도 잘 안 나고 기분이 좀 이상한가? <laughs> 예, 그래서 모든 배우들과 또 모든 스태프들이 추위에 고생고생 하시면서 또 다들 고생한 만큼 이렇게 가까워지잖아요. 그래서 그만큼 좋은 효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. 모든 선배님들과 또 동료 배우들과 모든 스태프분들을 만난 것이 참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마도 저에게 있어서 이런 만남은 다음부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도 들고요. 네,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마지막까지 드라마에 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해를 품은 달 화이팅!